14경주 출발합니다. 1번 황동규, 2번 최재원, 3번 김경일, 4번 김명진, 5번 홍기철, 6번 조성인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소개양주 기록에서는 4번의 김명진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 다음이 3번 이어서 5번 순이었습니다. 앞선 경주 2, 3, 6번 선수들이 출전해서 3번의 김경일 선수가 3착을 기록, 6번의 조성인 선수가 1승을 기록하면서 어제 오늘 2승을 기록했고요. 또한 2착도 기록하면서 연속 입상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5번 홍기철 선수가 어제 플라잉 2착, 온라인 4착을 기록. 이번에 최지원 선수가 어제 2착, 온라인 5착, 앞선 경주에 입상을 하지 못한 가운데 현재 기록상 21승째로 6번의 조성인 선수가 승률 연대 3연대 부분에서 모두 앞서 있습니다만 개인 기록상 아웃코스 연대율이 25%에 그치고 있습니다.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중후반대부터 5점 중반까지, 5점 중반대 모터 2번 최지원 선수 보트에 달려있는 51번 모터가 평균 착순점 면에서 가장 우위 점하고 있습니다. 직전 탑승자들이 모두 연속 입상의 흐름을 이어갔던 모터인데 이번에 최지원 선수의 기록은 현재 다소 부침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열을 갖춘 선수들이 빨간 대시계 바늘의 움직임에 맞춰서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살을 가르는 질주 K보트 경정 플라잉 스타트 제14경주입니다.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이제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4번 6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 모두 정상이고요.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스타트 흐름 이어가는 4번의 김명진 선수입니다. 4번의 김명진. 4번의 김명진 선수가 어제 부진을 딛고 만회 레이스를 펼칠 수 있을지 선두를 굳혀 가는데요. 그 뒷자리 현재 5번, 6번, 1번 선수들이 2, 3위권 3파전 속에 4번의 김명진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리 지키고 6번의 조성인 선수가 올라서고 5번의 홍기철 선수가 그 뒤를 쫓고 있는 가운데 4번, 6번, 5번 4번, 6번, 5번, 1번, 2번, 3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4번의 김명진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 뒤쪽 5, 6번 이어서 5번까지 4번, 6번, 5번의 선두권 흐름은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턴마크에 가는 6명의 선수들입니다. 4번의 김명진 선수가 시즌 4승을 바라보면서 이제 마지막 바퀴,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뒷자리 6번 이어서 5번의 홍기철 선수가 3위권을 끝까지 가져가는 제14경주 승자는 바로 4번 김명진, 이어서 6번, 이어서 5번, 뒷자리 2, 3, 1번 결승선 통과한 제14경주였습니다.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